오늘의 마지막이야. 알겠죠? 자, 이름은 하루 종일 집에서 말을 안 하고 있는 사람은 허경영 한 번만 부르면 돼. 그죠? 그죠? 근데 마누라가 있는 사람은 조심해야 돼. 마누라 있으면 허경영 했는데 여보 이러면 돼, 안 돼? 여보 하면 허경영. 그래버리고 다시 열 시간을 말을 안 했다. 그러면 허경영 그대로 백현에 열려 있는 거야. 알겠죠? 네. 그런데 다시 여보 밥 먹어 이래버리면 어떻게 돼? 또 백해가 다 깨버려요. 어, 그러니까 백해는 민감합니다. 그러면 다시 여보 밥 먹어 허경영 이러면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든지 끝에 허경영을 습관적으로 넣어야지 찰나 인플루엔자가 올 때 살아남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그때 돌아가도 백궁으로 가니까 관계는 없는데 빨리 부르, 못 부르면 그냥 가더라도 할 수 없지. 그래 그래. 그러나 빨리 부르면 되는 거야. 그냥 앞에 사람이 팍 쓰러져. 팍 쓰러지면은 허경영. 그래서 습관이 돼야 돼, 안 돼? 그래서 이걸 없애지게 해놓은 거야. 한번 부르고 다른 인간이나 다른 사물을 부르면 힘이 확 빠져버려. 응? 저 친구 이리 와. 근데 다 끝났으니까. 자, 허경영.
허경영.
그럼 이게 안 떨어지잖아.
네.
근데 어머니 그래봐.
어머니.
그 어머니 그러면 이 손에 힘이 있어 없어? 힘이 쭉 빠지지?
네.
그러면 어머니 허경영 그래봐.
어머니 허경영.
그러면 이거 떨어져 안 떨어져? 안 떨어지죠? 그러면 어머니는 말로 하고 허경영은 마음속으로 해라고. 이제 할 수 있겠죠?
네.
어머니 허경영 해봐. 어머니.
어머니.
됐지?
네.
이제 이거 안 떨어져. 떨어져 안 떨어져요? 안 떨어지지? 그러니까 어머니 허경영. 마음속에 생각해야지. 그게 힘들면 그냥 어머니 작게 허경영. 알겠죠? 어. 그러면 이제 자기 전에 허경영하고 자버리면 아침까지 백해가 열려있으니까 나이가 거꾸로. 근데 자기 전에 허경영, 야 우리 허경영 부르고 자자. 허경영 했는데 잡시다. 이러면 되나? 안 돼?
안 됩니다.
헛일 하는 거예요, 헛일. 허경영 잡시다. 허경영. 알겠지? 그러면 이 중간 타임은 이유, 아, 관계 있어 없어? 없어. 열 시간을 있든 스물 몇 시간을 있든. 그런데 잘 나가다가 한 열 시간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찾아왔어. 전화가 왔어. 아, 나 아무개입니다. 이러면 끝난 거야. 허경영 백해는 다 깨버려요. 인간적인 말을 했으니까. 그러면 다 끝나고 나서 허경영. 전화할 동안에는 그만큼 늙어가는 거지. 맞아, 맞아. 전화 끝나고 나서 허경영. 그 대신 전화할 동안에 허경영 사진이 어디 있으면 괜찮아. 어때요? 괜찮죠?
네.
근데 사진이 없는 데서는 전화할 동안에 에너지가 다 나가. 백해가 다 끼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 내 사진을 보면 백해가 손이 떨어져 안 떨어져? 백해가 열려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전화할 때는 사진 있는 데 가서 전화해. 없으면 해, 꺼내로 해, 꺼내놓고 보고 전화하든지. 알겠죠? 네. 그러면 몸이 완전 강철이 돼. 그래서 미네랄과 같아가지고 미네랄이 육십 가지가 안 될 때는 인체에 아무 소용이 없듯이 세팅이 돼야 돼. 그러니까 비타민과 호르몬과 미네랄과 효소는 인체에 엄청나게 무서운 영향을 줘버려요. 알겠습니까? 네. 아무리 밥을 잘 먹어도 비타민이 없는 식사를 하면 어떻게 돼? 몸에 전달이 돼? 안 돼? 안 돼. 효소가 없으면 어떻게 돼? 소화가 안 돼. 또 아까 말한 미네랄이 없으면 어떻게 돼? 아무리 많이 먹어도 영양실조야. <laughs> 뚱뚱한 사람이 갑자기 어지러워 쓰러져. 그럴 때 소금을 먹이면 금방 깨나. 미네랄, 닝게로만 맞으면 닝게로는 소금이 몇 프로예요? 미네랄 영 점 오 퍼센트야.
영 점 구 퍼센트요.
소금 요만큼만 그 물속에 넣으면 돼. 그래 그 물을 혈관에다 넣어버려 그냥. 금방 몸이 획 돌아와. 알겠습니까? 네. 여러분이 밥 먹은 게 소화가 안 된다. 미심 속이 미심하다. 그냥 죽염 요만한 거 하나만 먹으면 싹 없어져 버려. 알겠습니까? 네. 내가 오늘 여러분 내 건강법도 내 강의해줘서 가르쳐줬어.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. 네. 미네랄, 비타민, 효소.
비타민, 효소.
굉장히 이 삼 대 요소를 여러분들이 등한시하면은 내 이름 부르는데도 여러분 몸은 약해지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네. 아, 오늘 이걸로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할 수 있단 말이야. 상대방 백회, 자기 백회를 열 수 있어 없어? 허경영 하면 열려 안 열려요? 사진 보여주면 열려 안 열려요? 백회가 열려. 그러면 이걸 연습을 많이 해놔야 나중에 찰나 인플루엔자, 찰나 인플루엔자가 내가 인플루엔자가 지금 옵니다. 그러고 옵니까? 이 찰나 인플루엔자는 앞으로 오는데 심판 때문에 오는 거야. 심판 때문에. 알겠죠? 이 심판 때문에 오는데 이 심판을 허경영이가 와 있는데 이 심판을 위해서 이 인플루엔자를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 이 찰나 인플루엔자가 탁 오면은 탁 걸리면 그 자리에서 탁 죽어요. 그래서 허경영 한 사람만 그대로 안 걸려. 이 사람이 찰나 인플루엔자 탁 걸리면 옆에서 허경영 딱 이러면 되는 거야. 그 이게 숙달이 돼야 안 돼야 돼. 한 번 허경영 하면 하루 종일 가면은 다음에 찰나 인플루엔자 탁 왔을 때 허경영 안 하게 돼요. 그래서 허경영하고 다른 말 해버리면 스톱되고 다시 하게끔 해놓은 거야. 알겠죠? 네. 허경영 했는데 여보 이러면 그냥 할 거야. 다시 허경영 해야 돼. 또 허경영 해놓고 한번 떼봐 떼봐 이러면 또 테레비, 테레비 틀어놓고 무슨 소리가 나고 있는데 허경영 해봐야 테레비 소리가 여기 귀로 들어오면 그게 떨어져 안 떨어져? 엉망이 돼버려요. 알겠습니까? 테레비 끄고 아무 소리 안 나게 해놓고 허경영 있는데 라디오 틀어놓고 허경영, 핸드폰 틀어놓고 허경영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실수한 거야. 알겠죠?
이, 이 씨를, 씨앗을 레이저 빛을 가할 때, 유전자를 바꿀 때 식물학자들이 이 옆에다가 뭐 형광, 다른 불, 불을 막 비치고 이렇게 할까요? 안 해요. 딱 불 다 꺼놓고 요 레이저만 들이 쏘는 거야. 그러면 씨앗의 유전자가 싹 바뀌어버려요. 맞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테레비 틀어놓고 라디오 틀어놓고 허경영 해봐. 내가 한번 떼볼게. 그러면 그 소리, 허경영 하는 소리보다 테레비 소리가 더 커. <laughs> 그러면 손이 이상하게 되는 거야. 알겠습니까? 네. 실험을 잘못해놓고 허경영의 말이 거짓말이라고. 맞아, 맞아요. 만약에 내가 여러분 말 맞다나 신인이 아니고 내가 이런 속인이 되면 국민들, 이 인류들이 너무 앞으로 올 재앙이 훤히 보여. 찰나 인플루엔자가. 찰나 이거 하러 내가 와 있어. 알겠죠? 네. 이거 주최자가 허경영이야. 그럼 왜 살리려고 하냐? 아시아 지역에 게르마늄이 가장 많은 한반도에 있는 인간을 제일 먼저 많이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